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안철수 후보 사주 중심으로 정치판을 살펴보겠습니다. 안철수는 한때는 새 정치로 정치권의 태풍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예전 같지 않지만 마장의 허경영의 33 정책으로 재탄생된다면 다시 한 번 더 신바람을 일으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김동연 후보와 단일화하고 허경영 후보와 단일화하여 제3지대에서 정치판을 짠다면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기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결합하고 단일화하여 이슈를 선점한다면 정치 행보이자 대권 행보가 될 것입니다. 사주를 통하여 정치 행보를 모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안철수 사주를 보면 임인년 임인월 을미일 병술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는 목이 아주 태왕합니다. 인년, 인월의 수가 왕한 을목이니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금입니다. 그러나 원국에 금도 없고 또 금을 생해주는 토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목이 이 사주의 용신이 되고 목을 생해주는 수와 화는 이 사주의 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목을 극하는 금과 토는 이 사주의 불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운에서 해자축 인묘진 사오가 들어오는 운에는 길복과 행운을 누리게 될 것이고, 지지에 신유술 진술 충미가 들어오는 운에는 다소 어려움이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노래 병화가 투간하여 상관격에 해당합니다. 상관은 이 사주에서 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천간에 갑을 병정 무기가 들어오는 운에서는 부귀와 명예를 누리게 되고, 경신 임계가 들어오는 운에서는 불명예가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대운은 무신대운입니다. 무토는 격용의 운이기 때문에 사회적 지위와 명예와 인기를 누릴 수는 있습니다.
지지신금은 이 사주의 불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려움과 배신, 배반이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60세 신축년 올해는 신금은 격용이 되지 못하고 축토는 습토생금을 하고 축설미 사명을 일으키기 때문에 신축년은 불미한 운이 되겠습니다. 월을 보면은 현재는 8월 병신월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천간에 병정무기까지는 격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보면은 지지에 신유술 금운이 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려움과 배신, 배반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무술월은 인술, 화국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에게 큰 세를 규합하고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안철수 후보 사주 격구조를 보면은 상관 생재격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상관 생재격은 벤처기업이나 어떤 창업이나 개척하는 기질이 매우 발달하여 사업가나 어떤 창업을 하기에는 아주 좋은 구조인 것입니다. 관인상생 구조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조직이나 어떤 시스템 유지 관리 운영에는 어려움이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안철수 후보는 이 당 저 당을 옮기게 되고 또 당 조직이 확장되지 못하고 당세가 줄어가는 것도 바로 사주의 격구조가 관인상생 구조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안철수 후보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관인상생 구조가 잘 되는 그런 인재를 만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제3지대 후보로 김동연 후보가 있습니다. 김동연 후보의 사주를 보면은 병신년 신축월 경자일 병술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는 관인상생이 되는 구조입니다. 병화관이 화생토 토생금으로 관인상생이 되기 때문에 조직 유지 관리가 잘 되는 그런 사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안철수 후보가 김동연 후보와 단일화를 한다면 안철수 후보는 크게 국민의 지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안철수의 새정치는 크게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안철수의 적극적인 단일화 추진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김동연 후보와 단일화 되지 못한다면 선거에서 필패는 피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간첩단 사건에 대한 자신의 정치적 견해를 분명히 밝혀야 하는 것입니다. 안철수 후보는 지금은 간첩이 없다라고 말한 바가 있기 때문에 엄연히 존재하고 있는 청주 간첩단 사건에 대한 자신의 국가안보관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김동연 후보의 사주를 보면은 축월에 금이 투간하여 금이 왕한 사주인 것입니다. 금이 왕하면은 목을 필요로 하는데 목이 원국에 없기 때문에 화가 이 사주에 가장 필요로 하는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목화 토가 이 사주의 용으로 작용하고 수는 이 사주의 화를 격하는 기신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다만 화가 용신이기 때문에 화토 겸용신으로 확장이 되고, 따라서 금은 한신이 되기 때문에 금도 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김동연 후보의 대운도 올해 66세이기 때문에 무신대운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축중에 신금이 투간하여 겁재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겁재격은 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무기경신 임계가 들어오는 운의 인기와 명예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신대운은 무토는 격용의 운이기 때문에 사회적 직위와 명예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금은 한신이지만 사주의 원국에 들어오면은 자수와 신자 합을 하여 길이 흉으로 변하기 때문에 주변에 나를 도왔던 사람으로 인하여 배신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올해 신축년은 습토 생금을 하기 때문에 올해는 좋은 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천간도 보면은 격용의 운이고 축토도 용의 운에 해당하기 때문에 길한 운이나 대운이 불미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월운을 보면은 현재는 병신월입니다. 향후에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 겁재격을 용으로 쓰기 때문에 무기, 경신, 임계가 들어올 경우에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병정이 임하고 있는 8월, 9월은 존재감이 별로 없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10월 이후부터는 자신의 사회적 존재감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지지를 보면은 해자축은 어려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때는 수기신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으로부터 배신 배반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무술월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토는 천간의 격용에 해당하고 술토 역시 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10월에는 자신의 정치적 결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특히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의 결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이 시기를 놓쳐버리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10월에 안철수 후보와 김동연 후보가 단일화가 성사가 된다면 안철수 후보는 허경영 후보와 단일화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허경영 후보의 사주를 보면은 신자진 수국을 이루고 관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는 허경영 후보와 단일화하면은 엄청난 세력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허경영 후보의 33 정책은 안철수 후보의 큰 도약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안철수 후보는 기해월 11월까지는 허경영 후보와 단일화한다면 새로운 기적을 낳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야당의 대세인 윤석열 후보와 결단을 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안철수 후보는 사주에 수가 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허경영 후보의 어마무시한 이 수를 잘 활용한다면 정치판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대혁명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허경영 후보 역시 사주에 목이 없습니다. 따라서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한다면 허경영 후보는 바로 음지에서 양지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허경영 후보는 교주 같은 이미지가 매우 강한 것입니다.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하면은 바로 교주 같은 이미지에서 정치인의 이미지로 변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허경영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서로 상생하여 정치혁명을 일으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덧셈 정치를 해 나간다면 20대 대권의 주도권을 잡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정권 교체의 완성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